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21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읽음으로 말씀 받도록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오늘 일부 예배 때는 우리와 또 자주 만남을 가진 우리 아르헨티나의 우리 이광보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게 됩니다. 이과수 폭포라고 하는 유명한 남미의 폭포가 있죠. 그곳에서 인디안들 그 부족들을 참 또 섬기면서 그들을 세우고 많은 교회들을 개척을 하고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먼저 우리 사역 영상을 먼저 보고, 그리고 이광보 선교사님 단위에 서실 때 여러분 또 큰 박수로 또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En el nombre del Señor Jesucristo. 아멘. 사랑합니다. 여러분, 푸른샘교회 이광보 선교사입니다.
미셔너지에 사는 인디오 과라니 부족이 70개 마을에 10,000명이 사는 한 동네 보사술 푸른샘 교회입니다. 지금 이들을 위해서 제가 달려갈 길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부족을 위해서 구원받기를 소망하면서 지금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King composing hallelujah.
감사합니다. 예. 땅끝에서 왔습니다. 아르헨티나 보사술. 제가 제일 행복한 선교사입니다. 저곳에 들어간 지 20년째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세 마디를 하셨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제자들 앞에 나타나셔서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한 말씀하시고, 두 번째 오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리고 마지막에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택한 이유는 제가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 이민 간 지가 33년이 됐습니다. 현재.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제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를 해도 성경을 봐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나도 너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을 계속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신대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제 소속이 미주 한인 예수교회 장로회 총회 합동측 소속의 파송선교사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보사술 인디오 마을, 이 미션 영화의 그 실화입니다. 이 영화가 마지막 그 이과수 폭포 상류에 까누를 타고 흘러가죠. 거기서 끝나고 거기서부터 260년 지난 오늘날 미션의 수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최북단 준대 한국의 남한 땅만 합니다. 그곳에 70개 마을에 10,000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시대에 잊혀지고 버려지고 굶주리며 헐벗고 소멸하는 부족입니다. 그 부족을 저에게 하나님께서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는 저에게 한 손에다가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이 사명을 받을 때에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를 보내노라. 이 말씀이 계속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총회 파송을 받고 여기 가는데, 여기 가려면은 버스로 18시간을 타야 됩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2시간 탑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 들어가서, 제가 인디오 마을에 가서 어떤 선교를 할 건가 준비가 전혀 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밀어넣었을까. 그래서 제가 거기서 기도하면서 나를 보내신 주님의 삶을 내가 바라보면서, 주님이 이 땅에 33년 살면서 공생애 3년을 살면서 많은 교훈을 남겼지만은 그 보내신 주님의 삶을 크게 세 가지로 제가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는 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삶을 살았습니다. 세 번째는 헌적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은 보면서 십자가의 죽음의 형태를 바라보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잖아요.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철두철미의 주님은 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10년하고 20년하고 30년하고 주님 품에 갈 때까지 주의 말씀을 얼만큼 지금도 순종하고 계십니까? 진솔하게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주시는데, 그래서 제가 제가 아들 둘 딸 하나인데 가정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라 결단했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이광보 선교사 저 가슴이 뜨거워서 들어가는데 식으면 나올 거라고, 그 어딘데 인디오 마을에 들어가 살 거냐고, 풍토병 걸려서 죽는다고 그래요. 그러나 주님의 순종하고 내가 들어갔습니다. 혼자 들어갔죠. 근데 정말 막막한 밀림 속에였습니다. 옷은 다 벗고 살지. 예. 인디오 과라니 말은 모르지만 Spanish로 이제 하는데, 인디오 과라니 말을 들으니까 그들이 우리 민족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과라니 부족이 우리 한국 사람하고 우리 한 피에서 나갔어요. 그들 삶 속에 말에 우리 말이 들어있더라고요. 그 뭔가 하면은, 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이제 그 추장집 둘째 아들 처음에 사는데 옷을 갈아입으면 옷이 이쁘잖아요. 그러면 걔들이 뭐냐면 이뻐나 이래요. 그 이쁘단 소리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밤에 이렇게 여자들이 쭉 둘러 얘기하고 불이 없지요. 캄캄한데도 얘기를 잘해요. 그리고 야행성 살면서 밤에 길도 잘 찾아와요. 그 밤에 잠에 오면은 뭐라고 그러면 작게 이래요. 그 잔다는 소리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바라보면서 아, 이거 참 우리 부족이구나, 우리 백성이구나 싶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항무한 땅에서 그걸 바라보면서 이런 심정을 가졌습니다. 우리 110년 전에 미국 장로교의 언더우드 선교사가 한국 땅을 바라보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조선의 마음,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한 이곳 땅에 저희들은 옮겨와 앉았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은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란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부터 냅니다. 조선 사람들의 속셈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나라의 조정의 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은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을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하신 말씀에 따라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을 것을 봅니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기자라고 손가락질 받고 있사오나, 저들이 우리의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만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멀지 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미국 장로교의 언더우드 선교사가 한국 땅을 바라보면서 한 고백이십니다. 이 100년 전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언더우드의 심정을 바라보면서 나도 이 부족이 이보다 더 험악하지만은 앞으로 100년한 세월이 지나면은 과라니 부족이 남미 전체에 선교하는 백성으로 일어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철저히 언도도 순종하고 살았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하여 우리 한국 교회의 부흥사가 세계 역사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이 이 말씀 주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를 보내노라. 저는 이 가슴에 새기고 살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들어가서 지금 20년을 사역하면서 많은 선교사의 선교지가 어려우면 나옵니다. 그런 걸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곳에 20년 살면서 8년 전에 제 선교지에 좀 무덤까지 파놨습니다. 거기서 끝을 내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더 제 건강 주시고 힘을 주시고, 저는 지금은 시작입니다. 올해로 78세입니다. 두 번째는 보내신 분의 삶은, 주님은 사랑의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저 인디오 마을에 들어가서 추장집에 살면서 무조건 추장을 갖다가 아버지라 불렀습니다. 거기선 또 나이를 물을 수도 없습니다. 아주 나이가 깡마르고 머리가 하얗고 또 이빨도 없고 치아도 없어서 뭐 나이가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아버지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모시고 거기 추장이 굉장히 좋아해요. 외국 사람 아들을 뒀으니까 어디 가면 우리 아들이라고. 그래 아버지. 그래서 이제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데 한 6개월이 지났습니다. 우리 부에노스에 사는 우리 큰아들이 아버지가 인디오 마을에 들어갔는데 6개월이 소식이 없으니까 혹시 풍토병에 와서 누워 계신지 돌아가셨는지 궁금해서 라면 한 상자를 울러미고 버스를 18대 타고 무릎무릎 우리 선교지에 왔어요. 그래서 얼마나 반가운지. 그래서 그날 저녁에 자는데 애가 잠을 못 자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보루를 땅에 깔아놓고 그냥 자거든요. 그래서 땅이 자리가 이게 베겨서 못 자니까 아버지 그게 아니고, 참 아버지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살면 좋은 침대에서 주무실 텐데 주님의 그 사명 때문에 이렇게 험한 고생하는 거 보니까 아버지가 굉장히 존경스럽다 하면서 내 손을 잡아줘요. 그래서 아들한테 칭찬 들으니까 눈물이 싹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갈 길이 아니냐. 주님은 나에게 나를 보냈다는 거예요. 한 부족을 내 손에 맡기시는 그 주님, 그 명령에 순종하고 사랑하고 살아야 안 되겠나? 그러니까 나를 더 이상 아버지 올 것도 없다. 천국에서 만나자. 그 먼 길 올 것 없다. 그 라면을 이제 끓였는데 아침에 끓여서 너 이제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내 아버지 추장이니까 할아버지한테 인사드려야 되니까 내일 아침에 라면을 끓여서 할아버지하고 같이 먹자.
그래서 이제 아침에 라면을 끓여서 먹는데 그 추장 부부하고 와서 먹는데 엄청나게 맛있는데 맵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아들이 그 할아버지한테 물어요. 아버지를 관도 아니요. 할아버지 나이가 몇 살 물으니까 그 이제 추장이 이 얘기를 해요. 나이를 자기 얘기하니까 우리 애가 얼굴이 딱 굳어 보니까 저보다 나이 5살 아래예요. 그래 애가 우리를 딱 굳어지길래 야, 표정 내지 마라. 내 그래서 한국말로 표정 내지 모른 척 해라니까 알겠다고. 그래 먹고 갔어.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 5살 아래 된 사람한테 아버지라 부르면 그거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래서 아니다. 복음이 전해진다면은 5살 아래의 아버지도 좋다. 복음이 전해진다면은, 주님의 십자가에 복음이 전해진다면은 5살 아래의 아버지도 내 섬기겠다. 그런 각오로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 추장 때문에 다른 마을에 갈 때 꼭 제가 모시고 가면은 자기 앞장서요. 가서 그 마을의 추장을 만나서 우리 아들하고 왔다고 그 인사시켜요. 그래서 마을에 들어가는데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거침이 없는 거예요. 그 추장에 가서 뭘 도와줘요? 사람을 모아라. 그래서 모아서 기도하고 간단하게 말씀 전하고, 예, 그 안수 기도하면 그때에 막 치유의 역사가 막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마을을 이제 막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때 차가 없기 때문에 버스 타고 다니고 둘이 있어요. 그 다음에 차비 내가 내죠, 밥 주죠. 그러니까 이 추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그 내가 또 그냥 맨발로 다닐 수 없잖아요. 신발 신겨주지요. 바지 사주지. 내매라 같은 옷도 사주고 모자도 하나 씌우고 같이 아버지니까요. 그래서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을 하다 보니까 그 시에서 주정부에서 파악된 것이 47개 마을에 7,000명인데 내가 다 파악해 보니까 70개 마을에 10,000명의 영혼들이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 70개 마을에 주의 전을 다 세워 10,000명의 영혼들이 하나님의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사랑의 삶입니다. 나의 어린 아버지라도 사랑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8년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인도의 수명은 짧습니다. 60세에서 65세면 생을 마감합니다. 그래 아버지 없좀 고하지만 그래도 이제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예. 지금 이 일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마지막 십자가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사시면서 70년, 80년, 90년, 100년 살다가 주님 앞에 갔을 적에 주님이 분명히 이렇게 물으실 것 같아요. 야, 이권사야, 박권사야, 김장로야, 너는 80년, 90년, 100년 살다가 나한테 왔는데 그동안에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의 흔적이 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어떠한 흔적이 있냐고 물으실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갈라디아 7장 하반절에 6장 17절 하절을 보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고. 사도 바울의 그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겠습니까? 고린도 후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3절에부터 27절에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죽을 여러 번 죽을 뻔 행하였으나 유대인들에게 40에 한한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면 3번 태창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고 3번 파선하여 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영과 강도의 영과 동족의 영과 이방인의 영과 시내의 영과 광야의 영과 바다의 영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굶주리며 헐벗고 목말랐노라고. 이것이 사도 바울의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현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은 힘들고 괴로우면은 그런 걸 안 하려고 합니다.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주의 십자가 사랑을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러한 사도 바울은 복음 때문에 이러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고백하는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너무나 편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인디오 보사술에는 남미에는 밤문화입니다. 밤에 결혼식하고 밤에 7시가 대예배입니다. 또 밤에 결혼식하고 밤에 이사를 합니다. 밤문화입니다. 근데 우리 보사술 이 성전을 짓고서 하나님께 내가 약속했습니다. 하나님, 이 라틴 아메리카는 밤문화 지면은 저는 아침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10시에 예배 드리고 하나님께 약속을 하고 성전이 완공이 돼가지고 마을에 가서 추장한테 전부 모아놓고 내일 주일 아침 예배를 드린다. 밤 문화는 우리 밤에 버리는 게 아니다. 이게 주일날 축구하고 실컷 놀다가 밤에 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 마음에 잘 걸렸어요. 그래서 우리 아침에 일찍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오후에 너들 공을 차든지 잠을 자든지 자라. 그래서 내가 바꿨어요. 그러니까 추장하니까 우리 일어나는 게 11시인데 어떻게 예배 드릴 수 있냐고. 오라고. 그 예배를 해놓고 이제 예배를 드려 오질 않는 거예요. 세 번 주일을 공을 쳤어요. 그 집사람 둘이서 우는 거죠. 그냥 하나님, 이 문화를 바꿔줘야 될 텐데.
그 네 번 주일날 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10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오질 않아요, 이 말이죠. 그 네 번째는 인디오 5명이 들어오더라고. 그러고 울었어요. 그 예배가 시작돼가지고 지금은 오전 10시면은 180명, 우리 사는 동네가 60세대에 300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80명이 들어와서 10시 예배 드립니다. 그 다른 아르헨티나 교회들이 깜짝 놀래요. Pastor 다니엘이 어떻게 오전에 예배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문화도 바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은혜입니다. 저는 하나님 심부름으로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행복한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현재 70개 마을에 36개의 마을을 교회에 세우고 지금 4,200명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저에게 꿈이 있다면은 70개 마을에 교회를 세워서 10,000명의 영혼들이 예배자로 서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래서 인디오 사는 마을이 미시오네스 전체가 한국에 남한 땅만 합니다. 그 아침에 나가면은 이 아침에 고구마 3kg 정도 삶고 계란 두 판 삶고 물 한 통 싣고 나가면은 지금 현재 우리 사역자가 인디오 부교육자가 2사람 있고 전도사가 3가정 있습니다. 그들 데리고 나와서 아침 6시 출발하면은 보통 350km까지 나옵니다. 왕복 700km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7개 마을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돌아옵니다. 오늘은 동쪽으로 가고 내일은 서쪽으로 가고 그렇게 해서 동서남북으로 해서 순회 예배를 보고 주일날은 우리 본 보스하슬 푸른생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 제가 꿈이 있다면은 남은 70개 마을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금 70, 80에 약 먹는 게 전혀 없습니다. 예, 모세가 80에 부르면 아주 정말 이제 시작이죠. 지금 시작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우리는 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신 분들은 주님이 보내셨다고 했으니까 어디로? 세상으로. 그래서 그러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그래서 우리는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보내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 우리 저희들 모였습니다. 오늘 거룩한 날 주님의 기뻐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늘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가장 귀하게 쓰이는 우리 형제교회 모든 주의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고, 사랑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고, 헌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